F스포츠만의 스포츠형 레드 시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때가 빠지더라 더러운 돈 자동차 수리비로 나가기에 정말로 아깝잖아요. 그리고 피가 나도록 모아온 돈 자동차 기름값으로 쓰기에도 정말로다가 아까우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자체가요, 고장이 안 나서 차를 못 바꾼다 할 정도로 내구성이 강력하고 하이브리드 자동차이기 때문에 기름값이 절약이 되는 차량입니다. 수입 중고차 중에 가장 효율성 좋게 써먹을 수 있는 자동차인데요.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최근 연식의 컴팩트 수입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일 인 신조 관리에 미친 관리성까지 보여주고 있는 녀석인데요. 그 이유가 갖가지 예방정비도 계속 받아왔을 뿐만 아니라요, 신차 출고 당시 정식 센터에서 시공을 해주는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을 해서 나왔고, 그 후에 계속 디테일링 샵에서만 세차를 했다고 합니다. 그냥 딱 보더라도 신차급 그대로의 도장 상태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다가 깔끔하게 써먹을 수 있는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차량인데요. 이 차의 존재감은 한눈에 봐도 강렬한데요. 날카롭게 갈린 스핀들 그릴과 스포티한 범퍼라인, 그리고 F스포츠 전용 휠은 도심에서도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 차량입니다. 측면은 쿠페처럼 낮게 흐르는 루프라인이 aerodynamic한 감성을 강조해주고, 후면부 wide rear lamp는 밤거리에서도 더욱 선명한 시그니처를 남기는 녀석이죠. 그리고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스포츠 레드 시트가 고급감과 열정을 한꺼번에 전달해주는데요. 촘촘한 스티치와 그립감 높은 시트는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닌 운전하는 즐거움을 주는 차량입니다. 한마디로 디자인 자체가 프리미엄과 스포티함을 완벽하게 조화한 F스포츠만의 품격을 보여주는 녀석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 렉서스 유엑스 이오공 에이치 하이브리드 F스포츠 모델로다가 갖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전 차주분의 미친 듯한 관리 능력으로 딱 봐도 광이 엄청나게 나는 엄청난 관리성을 갖고 있는 녀석인데요. 그렇다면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수입 하이브리드 얼마 정도라고 예상이 가시나요? 뭐 독일 삼 사라고 따졌을 때는 뭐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이 우습게 넘어가겠죠. 그런데 이 렉서스 일 한번 또 크게 한번 냈습니다. 오늘 준비한 신차 보증이 가능한 수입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삼천만 원대라는 엄청나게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 거기다가 잔고장이 안 나 수리비 걱정까지 없고 기름값 절약할 수 있는 아주 꿀매물의 중고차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유엑스 이오공 에이치 F스포츠는 도심과 winding 두 환경 모두를 지배하는 차량입니다.
이천 씨씨 사 기통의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부드럽고도 즉각적인 가속을 제공해 정지 상태에서 매끄럽게 속도를 끌려 올려주는데요. 렉서스만의 무단 변속기 씨브이티 미션은 조용하고 부드러워야 하는 하이브리드 차에 딱 걸맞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륜 구성임에도 불구하고 낮은 무게중심과 탄탄한 섀시 세팅은 코너링에서 뛰어난 안정감과 민첩함을 보여주는데요. 회생 제동과 하이브리드의 효율성 덕분에 연료 소비까지 지혜롭게 관리하는 차량이죠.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유엑스 이오공 에이치 F 스포츠는 단순한 도심형 에스유브이가 아닌 운전의 즐거움과 효율성 그리고 안전성을 동시에 갖춘 드라이빙 머신입니다. 자, 디자인적인 측면 잠깐 한번 다시 보면 렉서스만의 시그니처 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이 번개형 데일라이트가 아주 환하게 비춰주고 있기 때문에 존재감이 확실히 살아나는 녀석이고요. 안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스핀들 그릴 검정색으로 다 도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F 스포츠만의 스포츠성을 한층 더 끌어올려 놓은 녀석이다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컴팩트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국산차로 치면 한 코나 정도의 실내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장님들이 아닌 여성분들, 뭐 사회 초년생분들도 손쉽게 운행을 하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 말씀드렸다시피 광택 상태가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그냥 딱 봐도 신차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과 휠 자체가요 고스트 크롬 휠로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측면부에서도 이 F 스포츠만의 스포티함을 느껴볼 수 있는 차량이죠. 흡사 링컨의 일체형 리어 램프를 보는 듯한 일자 직선적인 리어 램프를 같이 한번 보고 계신데요. 정말로다가 스포티하면서도 안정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또한 이 일본차 특성상 뭔가 굴곡이 많이 져져 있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 좋아하시는 저희 사장님분들 진짜 딱 와서 보시면 마음에 드는 그런 디자인을 선보여주고 있는 녀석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정말로다가 넓습니다. 컴팩트 에스유브이라고 하지만 골프백 하나는 여유롭게 실을 수 있을 만한 엄청난 공간성까지 탑재되어져 있는 녀석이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컴팩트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삼천만 원대라는 엄청난 금액에 한번 갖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추가 할인 혜택 공짜로다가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인터넷 검색창에 신사 중고차를 검색하시거나 댓글란에 있는 인터넷 주소 참고하시면 수원에 있는 전체 매물 한눈에 보실 수 있으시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넘어와 봤습니다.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요. 리뷰를 시작하기 한 십 분, 이십 분 전부터 시동을 걸어놓는데 한 번도 엔진 구동을 해본 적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지금 배터리 상태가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또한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자, 가장 잘 만드는 회사가 어디겠습니까? 바로 이 렉서스라는 브랜드인데요. 자동 회생 제동까지 있어가지고 그만큼 다른 하이브리드 차량들보다 연료 절감을 훨씬 더 많이 해준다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그렇다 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F스포츠만의 스포츠형 레드 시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관리 상태 정말로 좋습니다. 옆에는 한 명도 안 앉은 것처럼 주름 하나 없이 관리가 정말로 잘 되어져 있음과 동시에 위쪽으로는 다 검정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 이 레드 시트가 더욱더 빛을 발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앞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최신형의 차량인 것처럼 아주 인포테인먼트가 세련되게 인테리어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뭐 조작하시는 것도 아주 직관적으로 나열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르신분들도 차를 사용함에 있어 불편함 없이 써먹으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인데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유엑스 이오공 에이치 어떠한 옵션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널찍한 인치수의 메인 디스플레이와 아날로그 시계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틀란 쓰리디 내비로 편의성까지 올려놓은 녀석입니다. 핸드폰도 연결할 수 있게끔 편의성을 한층 더 올려놓은 녀석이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네요. 빨간 스티치와 카본 소재의 스포티한 대시보드 쪽에는요, 스마트키와 함께 프로토 에어컨 시스템, 양쪽 삼 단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부착되어져 있고요. 마우스 패드 기능과 미디어 버튼, 이브이 모드와 함께 오토 홀드 장착되어져 있고요. 핸들마저 정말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핸즈프리와 트립 컨트롤러, 앞차 간격 조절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유지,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져 있네요. 슈퍼비전 계기판, 경고등 하나 없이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로 안전성까지 챙겨볼 수 있는 녀석입니다. 삼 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널찍한 크기의 썬루프와 함께 레드 시트가 탑재되어져 있는 아늑한 실내 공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녀석이죠. 자, 오늘 저와 함께 유엑스 이오공 에이치 하이브리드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F스포츠만의 스포티한 디자인과 함께 전차주분에 미친 듯한 관리로 아주 광이 엄청나게 나는 신차 같은 컨디션까지 갖고 있었던 녀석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무사고 일 인 신조 관리까지 들어가져 있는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녀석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현 상태로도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지만 구매를 하시고 나서도 잔고장 걱정 없을 만한 차량인데요. 육 개월 만 킬로미터 보증 시스템까지 저희가 가입을 시켜드리니 더더욱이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만한 차량이네요. 자, 가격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동급 대비 독일 삼 사라 쳤을 때 사천만 원 이상은 무조건 갈만한 차량. 그들보다 천만 원 이상 저렴한 금액이죠. 삼천이백구십만 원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일 인 신조 관리 잘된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